잠자던 내 영혼에 하나님의 불이 당겨지면 영적 폭발을 갖고 옵니다. 오늘 영적 폭발을 기대하십시오. 영적 폭발의 순간이 풀림의 시간입니다. 풀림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폭발하려면요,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은 영혼이 변화받아야 됩니다. 영혼이 변화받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밭이 변하는 겁니다. 판이 바뀌는 것이에요. 죄의 판에서 떠나라는 것이에요. 아브라함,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내가 너로 하여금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할 것인즉 내가 너를 먼저 택했다는 것이에요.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의 모습은 그렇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미래의 모습을 뭐로 봐요? 복의 근원으로 보고 예, 예정하고 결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선택하신 겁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기로 작정을 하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는 뭐죠? 여러분, 이 참감람나무의 젖붙임을 받은 이후에는 우리는 더 이상 돌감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세상을 딱 끊어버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따라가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하나님을 따라간다는 건 뭐죠? 말씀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간다는 게 뭐예요? 예배를 끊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기도를 끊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평생 회개, 평생 찬양, 평생 예배가 있는 여러분이 되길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